아, 진짜. 아유.
됐어? 응. 여기 있다.
자, 그럼 또 들어갈게요. Ready. Ready. Action.
맛있어.
엄마 진짜 맛있어.
다행이다. 아들 훈련 받느라고 너무 힘들지.
아니, 하나도 안 힘들어.
아, 예. 너 얼굴 보니까 그냥 헬쑥해졌어.
아니, 진짜 하나도 안 힘들어.
엄마 마음이 얼마나 아프다고. 그래, 많이 먹어.
엄마,
뭐니 뭐니 해도 집밥이 힘이야.
엄마,
얼른 먹어, 얼른 먹어. 응.
엄마 같이 먹어, 엄마도.
응, 그래, 그래. 나도 먹자. 응. 얼른. 우리 아들 먹는 거 보니까 엄마는 기분이 너무 좋아. 응.
근데 왜 하나만 먹어, 엄마?
먹고 있어.
많이 먹어, 엄마.
아들 먹는 거 보니까 내가 배가 불러.
엄마 안 먹으면 나도 안 먹을래.
그래, 먹자. 같이 먹자. 엄마도 좋아. 맛있어. 응. 음.
네, 컷! 됐습니다.
아.